시간은 1980년대. 당시 NBA는 LA 레이커스와 보스턴 셀틱스가 엄청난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고 있었고, 동부의 최강자 보스턴은 주축 선수들의 노쇠화가 진행되며 차세대 슈퍼스타가 필요했습니다. 1986년 드래프트를 앞두고 엄청난 재능을 가진 선수가 참가한다는 소식을 접한 보스턴은 이 선수의 영입을 위해 사활을 걸었는데, 이렇게 지명한 렌 바이어스는 안타깝게도 단 한 경기도 뛰지 못했습니다. 미국 메릴랜드주 프린스 조지 카운티 출신의 렌 바이어스는 고교 시절 득점왕에 올랐던 유망주였고, 메릴랜드 대학에서도 졸업반 시절 평균 23.2득점을 기록하는 scorer로 성장했습니다. 당시 기준으로 스몰 포워드 치고 큰 키를 가졌고 운동 능력도 좋은데다 농구 센스도 좋았기에 마이클 조던과 비교될 정도로 평가가 좋았는데요. 보스턴 셀틱스는 그를 지명해 래리 버드의 후계자로 키우겠다는 야심찬 계획을 세웁니다. 당시 드래프트 7순위 지명권을 갖고 있던 셀틱스는 이 지명권과 함께 제럴드 핸더슨을 시애틀로 보내며 시애틀이 갖고 있던 2순위 드래프트권을 손에 얻었는데요. 이렇게 얻은 2순위 지명권으로 렌 바이어스를 지명한 것이었죠. 자신들의 목표를 이뤄낸 셀틱스 구단은 매우 흡족해했고, 래리 버드 역시 렌 바이어스를 후계자로 키우겠노라고 공식적으로 밝힘에 따라 또 다른 슈퍼스타의 탄생은 시간 문제로 보였습니다. 당시 나이키는 마이클 조던과 광고 모델 계약을 체결하며 에어조던 나이키의 위대한 첫발을 내디뎠고, 경쟁사인 아디다스와 리복 역시 조던에 버금가는 모델을 물색하고 있었는데요. 셀틱스 구단이 렌 바이어스를 위해 마련한 파티에 아디다스, 리복 관계자도 참석해 미팅을 갖는 등 렌 바이어스의 삶은 하루 만에 달라져 있었습니다. 꿈 같은 하루를 보낸 그는 가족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고, 이 자리에서 대학교 친구들과 또 한 번의 파티를 벌이는데, 이 파티가 자신의 마지막 파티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 최고의 하루를 보내고 온 바이어스를 향해 많은 친구들의 축하가 이어졌고, 이 파티는 새벽까지 이어졌는데요. 평소와 같이 잠자리에 들었던 바이어스는 다음날 일어나지 못하고 서늘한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전해진 바에 따르면 평소 렌 바이어스는 피로회복의 목적으로 코카인을 흡입해왔는데, 이날 파티 후 흡입한 코카인의 양이 치사량을 넘어선 것이 원인이었습니다. 렌 바이어스 사건은 NBA 전체에 큰 영향을 주었습니다. 당시 약물을 사용하고 있다는 선수가 많이 있다는 사실을 찾아낸 NBA는 약물과의 전쟁을 선포, 더욱 엄격하게 관리하게 되었죠. 만약 렌 바이어스가 정상적으로 데뷔해 프로 생활을 했다면 어디까지 성장했을지 알 수는 없지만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회자되는 보스턴의 악몽으로 꼽히고 있습니다.